우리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36절에서 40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9장 36절에서 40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찾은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가실 때에 그들이 자기의 겉옷을 길에 펴더라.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무리 중 어떤 바리새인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하거늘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 지난주에 이어서 말씀을 진행합니다. 우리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기 위해서 감람산 위를 올라가고 계시고 또 유월절을 준비하기 위해서 모여던 수많은 순례객들이 유대 지역 사람들이 예수님의 소식을 듣고 지금 몰려들고 있는 장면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이 지금 베다니까지는 한 4km 정도 거리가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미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한 행렬이 길게 줄을 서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자기의 지금 겉옷을 벗어서 길 위에 깔고 또 다른 복음서에 보니까 종려나무가지를 꺾어서 예수님을 지금 환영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제 37절에 보니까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라고 하는데 지금 예루살렘 맞은편에 감람산 정상이 있고 이제 내리막길로 내려가는 때에 이제 사람들의 환영의 찬송과 외침이 절정에 다다랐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감람산에서는 임금이 살고 있는 예루살렘 성이 보이기 때문에 성 전체가 내려다 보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고 예루살렘 성을 번갈아 보면서 이제 곧 왕이 되실 예수님을 너무너무 기대하고 기쁨으로 맞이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들이 큰 소리로 찬양했어요. 왜냐하면은 예수님은 왕이 되기에 충분한 자격을 갖고 계시죠. 눈먼 바디매오의 눈을 뜨게 하셨죠. 그 옹색했던 삭개오를 변화시켜 주셨죠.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죠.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이나 먹이고도 남길 정도로 기적을 베푸신 일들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그 현장을 목격한 증인들이 지금 이 행렬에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큰 소리로 이렇게 외쳐요. 38절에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사람들의 이 외침이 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 찬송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 어디에서 본 것 같습니까? 네? 성탄절 때, 그죠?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불렀던 그 찬송과 지금 오늘 이 찬송이 지금 같은 찬송을 지금 부르고 있는 장면이 아주 인상적인 것 같아요. 실제 그런데 사람들이 외쳤던 찬송의 원래는 뭐냐면은 마태복음, 마가복음에는 나와 있는데 이렇게 돼 있죠. 지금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가장 높은 곳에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 호산나, 본래 이렇게 외쳤는데, 그런데 유독 오늘 이 누가복음에는 천사들이 처음 외쳤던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라고 지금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여기에는 누가복음의 저자인 누가의 신학이 스며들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요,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이 찬송 소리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가장 높은 곳에 호산나라고 외쳤던 그 무리들은 정치적인 메시아를 기대했습니다. 오늘의 배고픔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군주, 적들의 공격에서 내 나라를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는 군주, 부패하고 썩은 정치인들을 색출해내고 정의와 공의로 다스려 사람답게 살 수 있게 해줄 그런 메시아를 기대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오늘 이 무리들이 일주일이 지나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그 사람으로 돌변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라고 외쳤다고 누가가 기록한 이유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그런 정치적인 메시아로 온 것이 아니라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오신 메시아임을 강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지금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목적은 왕권을 탈환하기 위한 게 아니라 십자가에 달려 죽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인간이 하나님께 진 빚을 다 갚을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빚이 있는 동안에는 돈을 빌려준 자나 빚진 자나 둘 다 평화로울 수가 없습니다. 빚을 다 갚을 때까지는. 인간이 하나님께 범죄해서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단절된 관계가 다시 회복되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인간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 달려 희생제를 드려야 합니다. 그때서야 하늘에도 평화요, 땅에서도 하나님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가 시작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여기 이 땅에 사니까 여기에서 일어나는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하는 게 가장 급선무입니다. 당장 집 문제가 해결되었으면 좋겠고, 직장의 문제가 해결됐으면 좋겠고, 내 몸에 병이 나았으면 하는 마음이 크죠. 예수님을 믿게 된 이유도 이 땅에서 시급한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믿는 일들이 시작이죠. 우리 기도의 대부분이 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렇게 시급해 보이는 문제가요, 시간이 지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잊어버릴 때가 많죠. 지금은 그렇게 커 보이던 문제가 세월이 흐르면은 큰일이 아닐 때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문제는 뭐냐? 구원받는 문제입니다. 구원받는 문제. 저희 나이가 되니까요, 이제 가정마다 우리 부모님들의 건강이 약해지는 소식들이 계속 들려요. 여기 또 여기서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우리 부모님들이 이 땅을 떠나시는 소식들이 들리겠죠. 여러분, 그 부모님들이 또 돌아보면 지금 우리 나이 때가 또 엊그제 같아요. 한참 일하며 자녀들 뒷바라지하고 시집 장가 보내고 손주들 커가는 거 보다 보니까 어느새 시간이 이렇게 다가왔던 것입니다. 흐름을 거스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우리 주일학교 자녀들 보니까 초등학교 때 왔던 우리 아이들이 벌써 고등학생이 되고 이제 내년이면은 취업반이라고 하니까 이제 곧 청년이 되겠죠. 참 그런 거 보면 시간이 참 빠릅니다. 여러분, 우리 친구들이 이제 제 나이가 만약 되면 저는 이제 은퇴를 앞두고 있다, <laughs> 그렇게 그러고 있겠죠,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모두 언젠가 구원을 준비해야 하는 때가 반드시 옵니다. 이 세상에서의 문제는 시간 지나면 큰 문제도 작아지기도 하고 기억도 나지 않지만 영원한 세계에 디뎌야 하는 우리에게 구원의 문제는 진지한 문제이며 피해갈 수 없는 문제입니다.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가 그것을 잘 말해주잖아요. 부자로 살았던 그 사람은 소위 말하는 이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이잖아요. 거지 나사로는 이 세상에서 실패한 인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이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이니 부자가 되기를 다 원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인생의 성공은 또 다른 것 같아요. 이 세상에서 실패한 거지 나사로가 성경에서는 가장 성공한 인생이었다라고 합니다. 이유는 그가 결국 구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요, 아무리 이 세상에 땀 흘려 노력하고 좋은 직장에서 일하고 안정적인 가정을 꾸리며 살았고 누가 봐도 성공한 인생이라고 인정받아도 구원받지 못하면 실패한 인생이라고 성경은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오신 목적은 바로 그 가장 중요한 문제, 바로 구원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라고 그때 그 무리들처럼 예수님을 찬송할 게 아니라 누가가 기록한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라고 찬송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볼 때 지금 내 시급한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으로만 생각할 게 아니라 나의 가장 큰 찬송은 내 영혼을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신 그 은혜를 감사하고 찬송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걸 깨달은 사람이 바로 존 뉴턴이라는 사람이잖아요. 그는 노예선을 몰면서 수많은 흑인들을 강제로 납치해 노예선에 싣고 인간이 저질러서는 안 되는 악행을 다 저질렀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깊은 바다의 풍랑으로 배가 침몰할 수밖에 없는 순간이 찾아왔고, 그는 처음으로 일찍 돌아가신, 그러나 어릴 때 자기에게 늘 신앙을 가르쳐 주셨던 그 어머니의 기도를 떠올리며 이렇게 외쳤어요. 주여, 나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주여, 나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죽음 앞에서 이렇게 외쳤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의 생명을 다시 구원 건져주셨던 사건이 있었고 그의 인생이 회심하게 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는 남은 생은 어떻게 노예 제도를 폐지하자는 운동에 제일 앞장선 사람이 되었고 목사님이 되어서 남은 생을 복음을 전하며 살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 찬송을 지었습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어메이징 그레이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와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자기같이 이렇게 죄 많은 사람도 주님께서 살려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그 은혜가 감사해서 이 찬송을 올려드렸어요. 어떻게 나 같은 사람에게 영원한 천국의 생명을 허락해 주셨을까? 그는 천국을 바라보며 살면서 또한 이렇게 찬송은 고백합니다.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실제 그가 임종을 가까이 두고 이렇게 말했다 해요. 한 달 전에 이런 고백을 했답니다. 이후에 내 눈이 이 세상에서 눈 감을 때에 나는 더 좋은 세상에서 눈을 뜨게 될 것을 기대합니다. 전능하신 자의 날개 그늘 아래 사는 것이 얼마나 좋습니까? 라고 고백했대요. 누군가 물었답니다. 이제 마음이 평안하십니까? 지금 평안하십니까? 물으니까 존 뉴턴 목사님은 나는 주님의 뜻으로 만족합니다 하면서 그는 임종을 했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도 언젠가는 임종을 앞두고 존 뉴턴 목사님과 같이 이 구원의 확신과 감사와 천국에 대한 사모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우리가 달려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본질의 눈을 뜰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기 이 땅에서 병이 낫고 실패한 인생이 회복되고 일용할 양식 공급받고 시급한 문제가 해결되는 것도 중요한데, 우리에게 가장 큰 소리로 외쳐야 할 찬송의 가사는 내 영혼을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그 희생과 사랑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라고 외쳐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이렇게 찬송하니까요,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큰 위협을 느끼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려는 그 군중들의 저 함성 소리에 이런 헤롯 왕만 위태로웠던 게 아니었어요. 종교 지도자들의 자리까지 빼앗길 위협을 느낀 것 같아요. 바로 예수님의 가르침 때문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지금까지 가르쳤던 내용들은 예수님이 완전히 뒤집어 버렸기 때문이에요. 바리새인들은 모세율법을 철저하게 가르쳤지만 예수님은 항상 모세율법을 재해석해서 가르쳐요. 안식일 일하지 말라고 가르쳤는데 예수님은 안식일에 병자들을 치료하셨어요. 세리들과 죄인들을 가까이 하지 말라고 가르쳤더니 예수님은 항상 죄인들과 세리들과 친구가 되셨어요. 간음한 여인을 돌로 쳐 죽이라 했더니 예수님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하셨어요. 사사건건 예수님과 바리새인들과의 가르침은 충돌하게 됐고, 사람들은 예수님을 더 따르기 시작해서 저 함성소의 바리새인들은 거슬리고 용납이 안 됐어요. 그래서 직접 찾아와 오늘 39절 말씀에 그들은 이렇게 말하죠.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책망하소서. 찬송하고 있는 그 제자들을 책망하래요. 이런 의도가 있죠. 랍비요, 지금 저 사람들이 이렇게 당신을 왕으로 추대하게 되면 이건 반란죄에 들어갑니다. 반란죄로 들어가면 헤롯 왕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왜 가만히 두고 계십니까? 랍비요, 지금 저 사람 저렇게 흥분하면 로마 군인들이 폭동으로 지금 여길 건데 폭동 진압에 들어가면 상황을 심각하게 만든 당신도 가만 괜찮겠습니까? 저들의 찬송소리를 좀 그만두게 하는 게 옳지 않겠습니까? 사실은 자기 때문인데 다른 의도를 말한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그 말을 듣고 뭐라 하십니까? 40절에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왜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찬송하지 않으면 저 돌들, 즉 저 자연인들이 하나님을 찬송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로마서 8장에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번 함께 한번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로마서 8장 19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8장 19절에서 22절 말씀.
로마서 8장 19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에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여러분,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기를 지금 간절히 구한다. 피조물 저 자연들도 해방되기를 간절히 구한다라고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진리를 우리에게 말해주는데, 여러분, 우리 인류가 구원받는 것을 저 자연들도 간절하게 원한다는 뜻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하나님과 인간이 화평하게 되는 것을 저 피조물인 저 자연들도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왜냐? 인간의 타락으로 인간만 저주받은 게 아니라 저 자연도 함께 저주를 같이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아담에게 말했죠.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인간만 저주받은 게 아니라 저 자연도 저주받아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피조물도 이 저주 아래에서 지금도 탄식하고 고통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피조물도 썩어짐의 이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피조물의 탄식을 우리는 지금도 많이 보고 있잖아요. 기후위기잖아요. 산불이 나고 생태계가 파괴되고 개체수가 점점 줄어들어가고 있다 하고, 수온이 올라가 바닷속 생태계도 파괴되고, 빙하가 녹아 바다의 수위가 높아 홍수가 일어나고, 예측 못할 강한 태풍이 일어나 피해를 입고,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인간의 죄로 인한 자연의 탄식인 것입니다. 우리 인간만 구원받아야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인간만 만드신 게 아니라 모든 자연의 피조물도 함께 만드셨고, 인간만 저주받은 게 아니라 저 자연도 저주를 받아 저주 아래서 간절히 구원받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 자연을 어떻게 구원할 수 있습니까? 플라스틱을 좀 적게 쓰고 환경운동하면 될까요?
우리도 살아보지만 그게 쉽지 않다는 거 알잖아요. 자연히 저 구원받는 길은 단 하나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곧 우리의 부활을 예고합니다. 농부가 사과나무에 첫 열매가 하나 맺어질 때, 아, 곧 수많은 사과 열매들이 주렁주렁 달리겠구나라는 걸 예상할 수 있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부활을 기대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 부활의 영광의 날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그날이 되면 아담 한 사람의 모든 인간들과 자연까지 저주를 받았듯이 예수님 한 분의 부활이 그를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부활과 동시에 저 피조물인 자연들의 부활의 영광까지 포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피조물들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기를 간절히 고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는 그 길은 우리 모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길입니다. 그 길은 인간만 위한 게 아니라 모든 피조물도 고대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저 사람들이 찬송하기를 그치면 저 돌들도 찬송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저 돌들도 찬송할 줄 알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들인 너희들이 왜 예수님이 지시는 그 십자가의 그 고귀한 가치와 목적과 이유를 알지 못하고 마땅히 감사할 줄 모르고 마땅히 외쳐야 할 그 찬송을 왜 외치지 않느냐, 이 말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마땅히 찬송해야 할 이유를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저 무리들처럼 내 시급한 문제를 해결해 주시니 찬송하는 그 사람들은요, 그 시급한 문제가 해결되면 금방 은혜를 잊어버립니다. 여러분, 우리의 찬송의 노래 이유는 나를 위해 독생자를 아낌없이 내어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위해 찬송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찬송은 나를 위해 자기 몸을 아끼지 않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의 사랑을 찬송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찬송은 그 십자가의 구원의 능력을 적용하시기 위해서 친히 내 삶에 찾아와 나를 불러주시고 이 교회에 다시 불러주시고 함께 하시고 믿음을 불어넣어 주신 성령 하나님의 끈질긴 그 사랑을 찬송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 돌들도 저 꽃들도 이 고귀한 진리를 깨닫고 찬송할 줄 알듯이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도 이 진리의 눈을 뜨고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라며 찬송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저 돌들도 소리 지르리라. 너희가 찬송하지 않으면 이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사랑을 위하여서 저 돌들도 소리 지르고 저 꽃들도 찬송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저 말하지 못하는 피조물도 이 귀한 진리를 깨닫고 찬송할 줄 아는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입고 우리의 입술로 고백할 줄 알고 찬송할 줄 아는 우리들이 마땅히 드려야 될 찬송을 드리지 못한다면 그 인생만큼 불행한 인생이 어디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주여, 마땅히 드려야 할 찬송, 크게 외쳐야 할 찬송, 하늘에는 평화요 하늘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라는 이 찬송이 우리의 찬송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영원한 찬송이 되게 하시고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좋은 일 있을 때나 어려운 일 있을 때나 항상 이 찬송의 소리는 끊어지지 않는 구원의 감격이 우리 안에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